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속에 숨겨진 놀라운 건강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냥 보기만 하지 마시고 꼭 따라하셔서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을 지키는 생활 꿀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밥상에 자주 오르는 평범한 생선, 바로 고등어 이야기를 해드리려 합니다. 하지만 이 고등어, 그냥 평범한 생선이 아닙니다. 의사들이, 영양학자들이, 그리고 세계 장수마을의 어르신들이 건강 비밀식품 일 순위로 꼽는 슈퍼푸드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혹시 이런 뉴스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혈관이 막혀서 오십 대 가장이 갑자기 쓰러졌다. 치매로 인해 가족의 얼굴조차 기억하지 못하게 되었다. 암 진단을 받고 난 뒤에야 후회한다. 이런 이야기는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들을 수 있는 현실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 식탁에 너무 흔해서 대수롭지 않게 여겨졌던 고등어 한 마리가 이런 무서운 질환들을 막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사실. 믿기지 않으신가요? 왜 하필 고등어일까요? 연어, 참치, 다른 고급 생선들도 있는데 왜 고등어가 이렇게 특별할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아마 앞으로 고등어를 무조건 챙겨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등어를 먹으면 몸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혈관 속 찌꺼기를 청소해주고 뇌세포를 보호해주며 심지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놀라운 반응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우리 몸을 지켜주는 의사 같은 존재가 바로 고등어라는 거죠. 생선이 몸에 좋다는 건 알겠는데 굳이 고등어여야 해? 이 질문을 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요, 고등어에는 우리가 상상도 못한 특수한 영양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다른 생선보다 훨씬 강력한 효과를 낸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지금도 심장질환, 뇌졸중, 치매, 암 같은 질병들은 매일 수많은 사람들의 건강과 삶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원인을 운명이라고 생각하거나 너무 늦게 깨닫죠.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런 질환들이 대부분 식습관 하나만 바꿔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단순히 고등어가 몸에 좋다, 이런 뻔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알려드릴 건 왜 고등어가 특별한지, 구체적으로 어떤 성분이 몸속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그리고 여러분의 식탁에 고등어를 어떻게 올려야 하는지가 될 겁니다. 만약 지금 혈압 때문에 걱정되시는 분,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 혹은 가족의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고등어는 절대 평범한 생선이 아닙니다. 이 한 마리가 여러분의 혈관을 청소하고 두뇌를 보호하고 백세 건강을 지켜주는 비밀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사실을 제대로 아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고등어가 단순히 맛있는 생선이 아니라는 건 이제 감이 오시죠? 이제부터는 고등어 안에 들어있는 놀라운 영양소들과 이를 뒷받침하는 실제 연구 결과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오메가 삼 지방산입니다. 고등어에는 오메가 삼, 특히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혈전을 녹여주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무서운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팀이 이십 년 동안 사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추적 조사했는데 오메가 삼 섭취량이 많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사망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심장학회 역시 공식적으로 일주일에 두 번 이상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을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현대인들에게 가장 부족한 영양소 중 하나가 바로 이 비타민 D인데요. 햇볕을 통해 합성되긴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내 생활이 많아 부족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고등어 한 토막에는 하루 권장량의 절반 이상을 채워줄 만큼의 비타민 D가 들어있습니다. 영국 런던 대학 연구에서는 비타민 D가 풍부한 생선을 꾸준히 먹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면역력 지표가 사십 퍼센트 이상 높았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비타민 D는 단순히 뼈 건강뿐 아니라 면역력을 강화하고 일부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세 번째는 단백질입니다. 고등어는 육류 못지않게 고품질 단백질이 풍부하고 무엇보다 소화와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일본 국립영양연구소에서는 고등어 단백질을 섭취한 노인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육 유지율이 이십오 퍼센트 더 높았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즉, 아이들 성장, 성인의 근육 관리, 노인의 체력 유지까지 전 세대가 이득을 볼 수 있는 단백질원이라는 거죠. 네 번째는 비타민 B군과 셀레늄 같은 미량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을 주고요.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세포 노화를 늦춰줍니다. 실제로 핀란드에서 진행된 십 년 장기 연구에 따르면 셀레늄 섭취량이 충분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 하나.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같은 북유럽 국가들의 장수 비밀 식단을 조사해보니 공통적으로 고등어와 같은 등푸른 생선이 단골 손님이었다는 점입니다. 특히 노르웨이 어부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일반 인구 대비 심장병 발병률이 절반 이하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오메가 삼의 힘이자 고등어가 바다의 보약이라고 불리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죠. 연어나 참치에도 오메가 삼가 많은데 왜 굳이 고등어여야 해? 바로 여기서 고등어만의 특별함이 드러납니다. 고등어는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영양소 밀도가 높고 무엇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주 접할 수 있는 식재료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가성비 최고의 슈퍼푸드라는 거죠. 게다가 고등어는 기름기가 많다고 하지만 이 기름은 나쁜 지방이 아니라 몸에 이로운 지방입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하루 한 조각의 고등어가 의사보다 낫다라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고등어를 귀하게 여긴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고등어가 단순한 생선이 아니라는 사실이 확실히 느껴지실 겁니다. 이제 중요한 건 이런 영양소들이 실제로 우리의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건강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알아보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이어질 다음 단계에서 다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무리 잘 먹고 운동을 해도 피곤이 쉽게 풀리지 않는 경우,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무겁고 하루가 버겁게 느껴지는 경우, 또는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고 경고를 받은 경우, 혈압, 혈당 수치가 조금씩 오르면서 걱정이 커져만 가는 경우, 혹은 부모님이나 가족이 심장병, 뇌졸중 같은 질환으로 힘들어하신 경험도 있으실 겁니다. 이럴 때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고등어입니다. 왜냐하면 고등어는 우리 몸의 약한 부분을 정확히 보완해주는 슈퍼푸드이기 때문입니다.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오십 대 중반이었던 이분은 늘 피곤하고 밤에 숙면도 잘 못하셨습니다. 혈압도 높고 병원에서 혈압약을 권유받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조금 바꿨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저녁 식사에 고등어를 구워 드셨습니다. 세 개월 뒤 놀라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혈압 수치가 내려가고 혈액 검사 결과도 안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피곤이 줄고 활력이 생겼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가벼워지고 오후에도 덜 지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칠십 대 할아버지는 무릎 관절통 때문에 걷기조차 힘들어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약물 치료를 권했지만 부작용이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고등어를 꾸준히 드시면서 오메가 삼의 항염 효과 덕분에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지금은 매일 아침 공원을 걸으시며 이웃과 담소를 나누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삶의 질이 달라진 것이죠.
이건 단순히 한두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 연구팀이 오천 명 이상을 추적 조사한 결과 주 이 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먹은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아졌다고 합니다. 특히 고등어의 풍부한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액을 맑게 해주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여러분, 음식 하나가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요? 네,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음식이 바로 고등어입니다. 우리가 먹는 한 끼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닙니다. 그건 내 몸을 고치는 약이 될 수도 있고 내 인생을 바꾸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고등어 한 점이 우리 몸속에서 막힌 혈관을 뚫어주고 노화로 약해진 세포를 지켜주고 피곤에 찌든 몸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보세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건강하게 가족과 함께 웃고 있는 모습을요. 손주들과 뛰어놀며 아직도 나는 건강하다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모습을요. 그 길에 고등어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평소에 이런 소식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건강검진에서 아무 이상이 없다고 들었던 사람이 불과 몇 달 뒤 갑자기 쓰러져 응급실로 실려가는 이야기. 혹은 친구, 가족, 직장 동료가 어느 날 갑자기 심장마비나 뇌졸중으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 그 순간 우리는 충격을 받습니다. 어떻게 저런 일이? 하고 놀라지만 곧 마음속에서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그래도 나는 괜찮을 거야. 아직 젊으니까. 아직 특별한 증상이 없으니까. 하지만 여러분, 그게 정말일까요? 심혈관 질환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기도 전에 우리 혈관 속에서는 기름때가 쌓이고 작은 염증이 생기고 결국 어느 날 갑자기 막혀버립니다. 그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무서운 위험을 미리 막을 수 있을까? 그 답 중 하나가 바로 고등어입니다. 고등어의 풍부한 오메가 삼 지방산은 혈액 속의 기름기를 씻어내듯 정리해줍니다. 혈관 벽에 달라붙은 찌꺼기를 줄이고 혈액을 맑게 해줍니다. 이건 단순히 영양소가 아니라 여러분의 생명을 지켜주는 자연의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노르웨이에서 진행된 연구에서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매주 두 번 이상 고등어를 먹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장마비 발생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낮았다는 겁니다. 하버드 의대에서도 비슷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오메가 삼를 충분히 섭취한 사람들은 뇌졸중 위험이 크게 줄었으며 혈관 나이가 평균 오 년 이상 젊게 유지되었다. 자, 이제 상상해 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늘부터 고등어를 먹지 않는다면 십 년 뒤의 혈관은 어떻게 될까요? 끈적한 콜레스테롤과 염증으로 점점 좁아지고 혈압은 오르고 심장은 점점 지쳐갈 수 있습니다.
그러다 결국 어느 날 경고도 없이 찾아오는 치명적인 순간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지금부터 고등어를 식탁에 올린다면 여러분의 혈관은 맑고 깨끗하게 유지될 겁니다. 심장은 튼튼하게 박동할 것이고 머리는 맑아지고 매일 아침 활력 있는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순히 숫자로만 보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삶 전체를 지켜주는 힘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한 심장 전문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곧 우리의 미래입니다. 혈관을 관리하는 사람은 칠십 세에도 청춘을 살 수 있고 방치하는 사람은 사십 대에도 환자가 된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언젠가 쓰러질 걱정을 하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작은 선택 하나 고등어 한 접시로 건강과 행복을 지켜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식탁 위 고등어가 바로 여러분의 미래를 바꾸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고등어는 단순한 생선이 아닙니다. 한 접시의 고등어가 우리 몸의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심장을 튼튼하게 지켜주며 두뇌를 맑게 하는 최고의 선물이라는 사실 잊지 마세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혈관 속을 카메라로 들여다본다면 기름때처럼 끼어있는 콜레스테롤 찌꺼기들이 보일 겁니다. 그런데 고등어에 들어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마치 청소부처럼 그 찌꺼기들을 하나하나 쓸어내고 혈관벽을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작은 습관이 큰 기적을 만든다는 증거입니다. 매주 두 번 이상 고등어 한 접시. 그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십 년 이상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심장마비, 뇌졸중, 치매 같은 무서운 질병으로부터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을 동시에 지켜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선택의 순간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느냐 아니면 또다시 미루느냐. 여러분의 혈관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은 괜찮다고 넘어가면 내일은 돌이킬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마트에 들렀을 때, 식탁을 차릴 때 그 작은 순간에 오늘은 고등어를 먹자라고 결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미래를 바꾸는 시작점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건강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이 쌓여 결국 여러분의 내일을 만듭니다. 그 내일은 바로 오늘 여러분이 고등어를 먹느냐 먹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말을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직접 실행해 보세요. 고등어 한 접시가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여러분의 심장약, 두뇌 영양제, 혈관 청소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바로 선택하세요. 그 선택이 여러분과 가족의 백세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궁금하신 점이나 경험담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